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의 컨텐츠는요, 어떤 거냐면은 팔로잉미 메이크오버쇼라고 해가지고, 원래 앞전에 여러분들 보면은 지혜랑 윤마랑 같이 방송을 진행을 해가지고 성형 전을 이제 그 before를 이제 한번 촬영을 하고 이분들이 저희한테 넘어오셔가지고 이제 애프터를 찍는 거거든요.
음. 네. <laughs>
애프터 분들을 저희가 성형을 하고 나서 난 후에 저희가 봤거든요. 아까 카페에서 한 분 진짜 아이오아이의 전소미 닮았어.
아, 잠깐 봤죠. 아, 진짜. 그리고 다른 분은 블랙핑크의 지수. 아, 지수 닮았어요.
와, 나는 진짜 그분들이 온 줄 알았어, 진짜로. 첫 번째 분은 키솜님, BJ 키솜님 여러분들 아십니까? BJ 키솜님.
이제 키솜님.
모를 거예요. 왜냐면은 학우거든요.
저도 몰랐어요. 예.
방송을 100시간 정도 하셨는데 애청자 100명, 몇십 명? BJ 키솜님, 키솜님 before 영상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야, 진짜 심각해. 이분은
아, 이빨이 좀, 네.
일단은 왜냐면은 저희가 봤잖아요. 실제로 이분이거든요.
아, 그렇죠.
자, 양악수술. 미와 안전을 동시에 구강 악 안면 이석재 원장님께서 하셨고.
양아.
아, 봐라, 제가 봐봐. 봐봐라. 치아 돌출돼가지고 지금 <laughs> 입이 안 다물어지는 거 보이지?
이빨 살짝, 살짝 한 개만 딱 튀어나와 있네.
아, 저거는 안 깨물어도 저건 안 다쳐. 치아 보여? 아, 볼게요. 아, 가슴 수술까지 하셨네. 이분은 이제 그 BJ 또밍님, 또밍님 눈은 아까 이뻤어.
예, 또미. 예.
첫 번째 분은. 이분들이 BJ인데 오늘 애프터가 나올 겁니다. 깜짝 놀래. 자, 두 번째 양악 수술 하셨고요. 눈 재수술, 가슴과 허벅지 지방흡입.
필요하지.
와, 양악 수술이 진짜 여러분들 양악 수술을 하면은 얼굴이 진짜 조각만해져.
예. 저도 그렇게 되나요, 그러면? 양악하면?
너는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수술 전에 이거 사진을 보여드린 거거든요. 좀 이따가 형님도 공개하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진짜로. 예.
진짜 아까 전에 한 분은 아이오아이 전소미 씨, 한 분은 또 이제 블랙핑크의 지수 씨.
블랙핑크 지수. 예, 지수 씨.
있어. 느낌.
딱 보여.
딱 보여.
딱 보입니다. 예.
오, 딱 보니까 보인다.